제가 먼저 대답을 하지, 하거나 당신은 이게 문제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있구나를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저는 질문을 통해서 그 길로 이렇게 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케터로 일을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일로서 승부를 보고 싶어하는 일욕심이 많은 좀 사람이었어요. 그때 제가 신입에서 대리 정도 됐었을 때였는데 그때 제가 여섯 시에 퇴근을 했을 때 모든 그 층에 있는 마케터들이 손뼉을 쳐줬어요. 정시 퇴근을 해줬다. 그때 저는 정말 경주마 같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딱 이것만 보고 옆에를 볼 수가 없으니까 그냥 나만 생각한 거죠. 이걸 왜 하는지를 모르고 윗분들이 내가 이거를 왜 시켰지? 이걸 해서 내가 매출이 일어나나? 라는 걸 모르는 일들을 했을 때 그때는 좀 현타가 많이 왔었어요. 그냥 스트레스를 받고 화를 내고 이거밖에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나와서 보니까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고 화를 안 내는 방법도 있고 또 뭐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방법도 있었는데 그걸 몰랐었어 가지고 회사를 그만뒀죠. 그 코칭 공부를 하다 보면 첫 번째로 제일 많이 하는 게 나 스스로 나에 대한 코칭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답이 보이더라고요. 그 일을, 이 일을 내가 왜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하지 않으면 정말 더 지치게 되는 것 같다는 걸 지금 보니까 생각이 드네요. 이런 고민을 하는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직장인 분들의 고민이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하진 않아요. 다 비슷비슷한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라이프 코칭에 있을 경우에는 그 문제들이 가지고 와요. 그럼 저는 일단 다 들어줘요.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왜 이게 문제인지를 좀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딱 왔을 때 아, 이게 문제구나라고 탁 올 수 있거든요. 제가 먼저 대답을 하지, 하거나 당신은 이게 문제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있구나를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저는 질문을 통해서 그 길로 이렇게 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을 믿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코칭을 통해서 저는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코칭을 해드리면서 그 사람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직접 보기도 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살면 좋겠어요? 라고 할 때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저는 그냥 날짜를 지정해 보라고 하거든요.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그렇게 살고 있다. 근데 그거 날짜를 지정하면서도 사람들은 믿지를 못해요. 내가 과연 이 시간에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근데 신기하게 우리가 지정한 날짜가 되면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랑 술 먹고 아 내가 너무 힘들어 막 이런 식으로 막 쏟아내는 그런 거랑은 조금 다른 게 저는 그 쏟아내면서 의식적으로 논리적으로 나의 그 상황을 좀 보게 하거든요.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로 메타인지라고 하는데요. 내가 쏟아내는 걸 다른 내가 볼 수 있게 그런 질문들을 드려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쏟아를 내고 나면 이, 이제 보고 있던 내가 생각을 하게 돼요. 그 문제라는 것을 인식을 하게 되면 고객분들은 이제 두 가지 반응이 있는데, 하나는 답을 바로 찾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문제까지는 알겠어. 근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라. 이럴 때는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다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이분의 얘기를 성심성의껏 듣는 거, 편견 없이 듣는 거. 그래서 이분이 마음을 열게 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 고객분들은 이렇게 다 쏟아내고 난 다음에는 스스로 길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코칭을 하면서 정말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인생의 목표를 왜 가져야 하나요? 예요. 제가 계속 목표가 무엇인가요? 뭘 하고 싶은가요? 물어보거든요. 그때 제가 해드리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A라는 사람은 너무 이렇게 검은 까만 미니 드레스를 너무 사고 싶어 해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백화점에 가서 그냥 입어보거나 아니면 서치를 해보거나 그런 일상을 살고 있었죠. 그에 반해서 B는 그냥 뭐 딱히 그런 게 없었어요. 또 어느 날 갑자기 백만 원이라는 돈이 딱 온 거예요. 그래서 하루 안에 이걸 다 써라 라는, 어, 것들이 왔어요. 그럴 때 A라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바로 백화점에 가서 자기가 그동안 받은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를 그 가격대에 맞는 원피스를 사고 집에 왔습니다. 아마 한 시간도 안 걸렸을 거예요. 근데 그에 반해서 B는 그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서 그냥 지하도 가서 밥도 먹고 뭐 조카 선물도 사고 뭐 자기 애인 선물도 사고 나도 사고 쓰레기통도 사고 뭐 이거저거 돈을 이렇게 그렇게 쓰고 왔을 거예요. 아마 굉장히 피곤하게 몇 시간 동안 쇼핑을 했을 겁니다. 그런 쇼핑을 마치고 오 년 뒤에 십 년 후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A는 그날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을 거고 그 원피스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십 년 동안 잘 입겠죠. B는 어떻게 될까요? 그때 샀던 것 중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을까요? 목표가 있다는 건 여러분의 에너지를 아끼고 여러분의 후회 혹은 쓸데없는 다른 감정을 느끼지 않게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짧게는 이번 주, 길게는 인생의 목표를 세워보라고 하는 겁니다. 음. 그 제가 생각하는 좋은 코칭이란 고객이랑 같이 걸어갈 수 있는 거. 그리고 가끔가다 고객이 길을 잃었을 때 어디로 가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쓱 이렇게 지도와 나침반을 옆에다 살짝 놓는 거. 그래서 그 고객이 어떻게 내가 원하는 곳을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 그러다 갑자기 고객이 갑자기 뛰기 시작하면 같이 나도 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그래서 이 고객들이랑 같이 인생을 갈 수 있는 준비가 항상 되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좋은 코칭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때 피티가 연예인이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여유로운 사람들만이 하는 전유물이었을 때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 살을 빼고 싶다, 건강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다 피티를 받고 있죠. 코칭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코칭에 뭔가 돈이 많거나 아니면 뭔가 좀 특별한 사람들만 받는 것으로 인식이 되고 있어요. 주변에 보시면 코칭을 받으시는 분들이 별로 없죠. 코칭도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시면 남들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고 여러분의 삶이 좀 더 빠르게 바뀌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소영 코치입니다. 노티크에서 저를 만나보세요.